예, 이 김기현호가 출범하면서 대선승리 1년 만에 여당이 사실상 윤석열 대통령 친정체제로 구축이 됐습니다. 두 분과 함께 전당대회 결과 자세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옥임 전 새누리당 의원 그리고 김효은 전 민주당 선대위 대변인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먼저 어제 있었던 김기현 신임 당대표의 이 목소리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이 우리 밀당하는 부부관계다. 대통령과 대표의 관계는 부부관계라고 하는 것은 공동 운명체고요.
예.
그런데 부부관계라는 것이 일방적으로 뭐 이렇게 하자 말자 이렇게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밀고 당기는 밀당 부부의 관계라고 생각하고요.
예.
민심을 잘 반영하면서 또 대통령 뜻을 잘 반영할 수 있는.
예.
예, 윤심 후보라고 이제 불렸죠. 김기현 후보.
네.
과반을 뭐 넘겼어요. 예상하셨습니까?
반반이라고 생각했고 굉장히 조심스러웠던 이유가 대통령 임기가 사실 이제 오늘이 아마 당선 1주년입니까?
예.
임기 시작한 지 1년도 안 됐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당원들 입장에서는 대통령의 안정적인 국정 운영을 지원해 줘야겠다라는 의사가 높다라는 것은 짐작할 수 있었지만 투표율이 굉장히 높았고 거기다가 결선 투표가 도입됐고 그리고 4명이나 됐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과반수가 넘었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이 당원들은 특히 책임 당원들만 투표하지 않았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확고한 신임이라고 의식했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당대회 내내 이제 윤심 논란이 뜨거웠고요. 투표 마지막 날까지 대통령실 선거 개입 의혹으로 이 안철수, 황교안 두 후보가 사퇴 촉구 기자회견까지 연 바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도 김기현 후보가 된 거 보면 결국 당심은 윤심이다. 뭐 이렇게 봐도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어제 결선 투표 없이 1차에서 끝났습니다. 예측이 그래도 결선을 가지 않겠느냐. 아니다. 어차피 당대표는 김기현으로 처음부터 정해져 있었다. 이런 의견이 있었는데요.
예.
결국은 어쨌든 김기현으로 끝났습니다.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던 게 처음부터 경선 규칙을 바꿨지 않습니까?
예.
당원 100% 투표를 했고요. 그리고 각종 연대, 김장연대부터 시작을 했고, 그다음에 대통령실에서 엄청나게 개입을 했다. 뭐 이런 거는 건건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충분히 회고를 했을 때 그런 구조가 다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기현 후보의 땅 투기 의혹이 내내 전당대회에 있었고, 마지막에 안철수 황교안 후보가 끝까지 이거를 뭐 사퇴하라는 얘기까지 하면서 공격을 했지만 결국은 김기현 후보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김기현 후보가 좋아서 당원들이 찍었다기보다는 어차피 윤 대통령이 원하는 당대표가 나와야지 화합을 해서 대통령을 보좌하고 여당이 단일 대우로 갈 수 있다. 이렇게 이미 저는 당원들 사이에서는 됐기 때문에 어제 결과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였고요. 두 가지를 확인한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에서 윤심의 힘 당이라는 걸 확인을 됐고요. 더 이상 이준석의 그런 어떤 당에 부담이 되는 정치 이런 거는 용납하지 않겠다. 단일 대우로 가겠다 하는 것을 명확히 보여준 전당대회였다고 보여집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2위를 한 거죠. 23% 득표를 했던 안철수 후보. 뭐 평가가 여러 가지가 나와요. 뭐 정치는 이제 끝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분들도 있고, 아니다. 23%면 이 상황에서는 상당한 선전을 한 것이다. 자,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그 컷오프 할 때 어제 나온 것보단 조금 더 나왔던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떨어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이게 사실은 경선이 시작되면서 지지율이 이렇게 올라가줘야 되잖아요. 선거운동도 했고.
그렇죠.
근데 이게 쭉 떨어졌다라는 거잖아요. 이게 정치인 안철수의 한계일 수도 있어요. 뒷심이 부족한 거는 말할 것도 없고, 그다음에 본인이 어떤 입장을 견지하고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는지를 당원들한테 어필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다가 입당한 지 11개월이 됐는데 조직이 그렇게 열세라는 거. 지금 조직표가 동원됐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그 조직표가 안철수 후보에게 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본다면은 안철수 후보로서는 굉장한 한계를 드러났고, 또 그 과정에서 윤핵관을 중심으로 하는 인사들의 압박이 굉장히 심했잖아요. 겉으로 보이는 압박, 또 보이지 않는 압박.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지금 안철수 의원으로서는 상당히 내적인 갈등이 심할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장 뭐 탈당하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고요.
예.
그다음에 어제 안철수 의원이 보여준 두 가지 장면이 있어요. 지금 언론에서는 김기현 새 당대표가 연설하기 직전에 연설도 듣지 않고 자리를 떴다라는 게 굉장히 부각이 됐지만, 어제 그 중앙선대위원장이 김기현 후보가 과반수로 당대표가 되었음을 선언하는 그 순간에 굉장히 해맑은 웃음으로 가장 먼저 김기현 후보를 향해서 축하 메시지를 전하는 게 무대 위에서 그대로 또 보여졌거든요.
예. 예.
아마 지금 안철수 후보의 그 심적 상태도 그런 양면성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그러니까는 지금 한계를 보여줬다라는 측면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만큼 윤핵관이 요번에 상당히 그 윤심에 대해서 지나치다 할 정도로 상당히 부각시켰다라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암중모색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예. 아니 그래서 이렇게 선거 사실 이 투표율이 높아가지고 뭐 역대 최고의 투표율이다 이래가지고 뭐 서로 각 후보들마다 뭐 본인에게 유리하니 마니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투표 결과를 열어보고 보니까 결국은 이렇게 투표율이 높았던 것은 김기현, 윤심을 밀어주기 위한 당심이 뭉쳤기 때문이다. 자, 이렇게밖에 해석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혹시 그런데 제가 우리 강 앵커께 질문을 드리자면 작년에 왜 민주당의 당대표 경선이 있었잖아요.
그랬죠.
그때 이재명 후보가 몇 퍼센트 받았는지 아세요?
거의 많이 대부분 예.
77.77%예요. 그리고 당시에 라이벌이 박용진 의원이었는데 23%도 채 안 되는 거였잖아요. 그런데 다 잊어먹고 이재명 대표만 생각하고 있잖아요. 지금 말씀하셨듯이 윤심이 확실히 작동했어요. 김기현 대표 체제로. 그런데 안철수 후보가 이렇게 23%밖에 못 받고 지금 상황이 상당히 대량 난감 상황이긴 하지만은 여전히 1년이 남았고 대한민국 정치가 또 1년 동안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거든요. 그런데 확실한 거는 이번 선거는 윤석열 대통령의 윤석열 대통령에 의한 윤석열 대통령을 위한이라고 어떤 사람이 꼬집던데 그렇게 말해도 크게 지나치지 않을 정도로 윤심에 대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화두가 제기됐던 선거인 것은 사실이에요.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준석 대표 아까 잠깐 언급을 해주셨는데 이준석 대표가 지지했던 후보들이 전부 다 이제 고배를 마시면서 이준석 대표야말로 이제 정말로 정치 생명이 끝난 것 아니냐라는 지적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보는데요. <clears throat> 어쨌든 이준석 대표가 작년에 국민의힘에 상당히 장애가 됐기 때문에 이준석 대표를 작년 여름부터 시작을 해서 완벽하게 당대표 자리에서 물러나게 했습니다. 그래서 잠잠했던 이준석 전 대표가 이번에 전당대회를 계기로 해서 수면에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준석계라는 사람들이 천하 용인으로 했습니다. 저는 이준석 전 대표의 앞으로의 정치적 행보와 이 다른 사람들 4명에 대한 정치적 행보는 좀 다르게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천하람 후보 같은 경우는 정말 마지막에 젊은 사람으로서 뛰어들어서 14%라는 상당한 표를 얻었고요. 향후 국민의힘의 유망주로서 등장을 했습니다. 다른 후보들도 이번에 최고위원에 되지는 못했지만 나름 가능성은 보여줬는데 과연 그러면 이 득표와 이런 것들이 이준석 전 대표도 그런 수혜자인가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이번에 전당대회에서 보여준 행태는 아, 역시 이준석식의 정치는 안 되겠다.
예.
끊임없이 당 내부를 공격하고 상대를 조롱하는, 그리고 이번에 천하용인이라는 같은 편의 사람들을 돋보이게 하는 것보다는 본인이 마치 선수인 것처럼 계속 나와서 뛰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준석 대표가 아, 내가 이걸 계기로 다시 당내 뭔가 입지가 생겼다 이렇게 볼 건 아니고요. 국민의힘에서는 아, 이제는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않아도 당에서 자연스럽게 이제는 사라지는 정치인이 아닌가. 제가 너무 극단적으로 보는 것 같기도 하겠지만요. 더 이상 이준석식의 정치는 좀 어렵지 않은가 하는 것이 이번에 당심에서 확인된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전당대회에서는 윤석열 대통령도 참석해서 축사를 했었죠. 영상을 보고 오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지도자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의원 당원동지 여러분.
윤석열! 윤석열!
이 나라의 위기 그리고 당의 위기를 정치적 기회로 악용하면 절대 안 됩니다. 새로 선출될 지도부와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국민의힘 당내 선거에서는 승자도 패자도 없습니다.
예, 대통령이 이제 전당대회에 참석하는 것은 뭐 예전에도 여러 번 있었죠. 박근혜 전 대통령도 이제 그런 적이 있었고요.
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번 선거 결과를 두고 이제 윤석열 사당화가 됐다는 뭐 야당 측에서의 비판도 있고요. 그런 부분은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저는 요번에 전당대회 그 투표율, 득표율을 보면서 또 민주당도 다르지 않아요. 아까 제가 77.77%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나라 정당의 특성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는 어떤 정당에 있어서 대표가 정해지거나 또는 대통령을 배출하면은 그 정치인 중심으로 정당이 돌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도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완전히 친정체제를 구축한 것이죠. 실질적으로나 심리적으로. 사실은 뭐 비대위 체제 때도 거의 친정체제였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제 생각이 틀릴 수도 있지만.
예.
그런데 이제 이러한 그 친정 체제의 한계는 뭐냐 하면은 다양한 의견이 수렴이 안 되는, 그러니까 이렇게 채널이 그 뭐라 그럴까, 소통이라는 차원에서 한계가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아마 일사불란한 당정일체로 뭔가를 막 추진하는 데는 효율적이라고 판단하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내년 총선도 윤석열 대통령의 총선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죠. 뿐만 아니라 지금 어떻게 보면 지난 대선 이래 민주당과 국민의힘을 보면 물론 김기현 대표가 대표가 됐지만 어떤 측면에서 보면 다시 윤석열 대 이재명의 구도가 잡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윤석열 대통령의 업무 수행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지지도가 올라가면 국민의힘은 계속해서 이제 올라갈 것이고 또 상대가 이재명 대표이다 보니까 반사 이익에 대한 기대감도 상당히 높아요. 반면에 민주당에서는 윤석열, 윤핵관 또는 윤심이 작동했기 때문에 더 경계를 하면서 오히려 친명 그룹이 그거를 상당히 명분으로 삼아가지고 다시 이재명 체계를 어떤 식으로든 유지하려고 할 가능성이 있어요. 과연 이것이 우리나라 정치 발전에 순기능을 할 것인가 역기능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두고 봐야 할 일이지만 어쨌든 대통령으로서는 뭐 연금 개혁이라든지 교육 개혁이라든지 노동 개혁과 같은 중요한 문제를 정책 수행하기 위해서는 당의 절대적인 협조와 당정이 한 몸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판단 내린 결과가 오늘의 그 경선 결과가 아닌가 생각하는데, 참고로 노동개혁은 그 상당히 국민들로부터 긍정적 반영을 받을 수 있지만 연금개혁과 교육개혁은 상당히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희생을 감당해야 될 측이 국민이거든요. 노동개혁 같은 경우는 특정 귀족 노조라든지 그동안 기득권을 누려왔던, 그리고 여러 가지 지금 편법이라든지 또는 탈법이 드러난 그 노조를 겨냥할 수 있지만, 그리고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야당의 협조가 필요한데 과연 여야 간의 정치적 협조를 볼 수 있는 날이 며칠이나 될까, 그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저는 회의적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야당에서 볼 때는 어떻습니까? 뭐 윤 대통령과 어쨌든 당이 뭐 거의 이제 한 몸이 되다시피 했는데 정부와 여당이 이제 한 몸으로 이제 쭉 밀고 나가는 그런 모양새가 되면 야당으로서는 그래도 좀 불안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어제 이제 김기현 대표가 당선이 되고 나서 안호영 수석 대변인이 축하한다, 덕담을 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차마 그걸 못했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번에 전당대회를 지켜보면서 아, 이렇게 공당이 대통령의 사당화가 되고 있구나라는 거를 느꼈고, 그러면 앞으로 국정 운영도 완전히 여당은 대통령실이 지시하는 대로 따라가겠다.
음.
이런 것들이 너무 명확히 보이기 때문에 제왕적 대통령제가 앞으로 더 심해질 거다라고 어제 수석 대변인이 얘기를 할 정도였습니다.
음. 예.
그런데 보면 앞으로 국정 운영이나 그러니까 이 용산과 여당의 관계를 보여주는 게 저는 어제 윤석열 대통령의 어퍼컷에 다 있다고 보여집니다. 굉장히 자신감 있는 어제 연설이었고요.
예.
그리고 그냥 전당대회에 참석해서 덕담 정도 하는 게 아니라 무슨 정견 발표하듯이 했습니다.
음.
이러이러한 개혁 과제가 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건설 현장의 폭력까지 얘기를 하면서 이런 개혁 작업을 앞서 끌고 갈 테니까 여당이 뒷받침해라.
음. 음.
확실하게 하라. 똑바로 하라라는 저는 다짐이면서 약간 경고성 그렇게 발언으로 느껴졌습니다.
음. 음.
그러면 김기현 대표, 윤심을 받아서 당선된 김기현 대표가 과연 야당을 어떤 국정 운영의 동반자로 생각을 하고 국회에서 뭔가를 풀어나가려고 노력을 할 것인가. 지금까지 대통령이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대통령실의 독주가 또 여당이 뒷받침하는 그런 형태로 갈 거고요.
예.
아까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대선이 1년 됐습니다만 대선 2라운드가 계속이 되고 있고요. 앞으로도 그런 정당 간의 갈등, 여의도의 갈등, 그리고 국정의 전반적인 이런 갈등과 대립이 더 심화될 것 같은데요. 저는 이제 김기현 대표가 여당 대표가 됐으니까 이걸 어떻게 정치력을 발휘해서 풀어나가는가, 그것이 본인의 리더십도 세우는 것이고요.
음.
결국은 이것이 국민의힘과 용산을 위한 길이기도 하다. 그래서 야당과의 적극적인 대화와 협상에 나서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총선, 아까 이제 총선을 얘기를 하셨는데, 아까 윤 대통령이 개혁 과제로 이제 노동개혁은 이제 국민한테 지지를 받겠지만 연금개혁 같은 것들은 국민들로부터 이제 지지를 받지 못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자, 그 말씀은 즉 그 총선을 준비하는 의원들이나 총선 준비하는 이제 후보자들이 그거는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자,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그런데 대통령이 무슨 말씀을 하느냐면은 그 대일 정책도 그렇고 당장 본인의 지지율이 10%로 떨어지는 한이 있어도 국가의 미래를 위해서 해야 할 일은 하겠다라는 입장을 강조했거든요.
음.
사실 지금 21세기에 필요한 리더십이에요. 그런데 10%로 떨어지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설득할 수 있는 능력도 추진할 수 있는 능력만큼이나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걸 설득하기 위해서는 그 여당 내는 이제 한 몸이 됐으니까 그렇지만은 야당을 어떻게 이제 설득하느냐. 내년 총선 전까지는 야당이 초거대 야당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문제가 있다는 거죠. 연금 개혁의 지지를 못 받는다는 거는 대통령이 잘못해서가 아니라 당장 국민으로부터 더 내고 덜 받아야 됩니다를 얘기해야 되는데 누가 좋다 그러겠어요.
음.
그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당정이 한 몸이 됐으니까 좀 더 자신감을 가지고 설사 야당이 그렇게 대화에 쉽게 응하는 야당이 아니에요. 반대를 위한 반대, 비판을 위한 비판으로 이렇게 고착화된 부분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걸 해야 되냐면은 야당이 협조를 안 하더라도 그걸 노력하는 모습을 누가 보느냐? 유권자들이 보거든요.
그러니까는 아주 단단한 지지층뿐만 아니라 지금 지지를 유보하고 있는 중도의 부동층들 있잖아요.
예.
아, 대통령이 저렇게 효율적인 당정 체제 하에서 이걸 개혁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또 이런 면에선 대통령의 말이 맞구나. 이거를 보여줘야 되는 것이죠. 근데 그것도 그렇게 간단한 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방향이 옳더라도 국민을 설득하지 못하면은 그 방향대로 갈 수 없는 게 또 민주주의의 딜레마거든요. 그 부분을 설득해야 되는 역할을 바로 김기현 대표가 해야 되는 것이죠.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시간 관계상 두 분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